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차만을 선별해드리는 카성비 중고차 진상록 팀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카성비에서 싸고 좋은 가성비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제가 준비한 차량 아우디사의 조금 특별한 뉴 에이팔 차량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금일 제가 준비한 차량 아우디사의 뉴 에이팔 사 점 이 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알이에스 리어 시트 에디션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에 이천십 년 시월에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엔진과 미션 쪽에도 미세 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 출고가는 무려 일억 육천만 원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인데요. 지금 저희 카성비에서 일억 삼천만 원 정도 감가가 된 에이팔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천백팔십만 원, 이천백팔십만 원에 저희 카성비에서 오직 단 한 분만을 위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리어 시트 에디션이라 그래서 뒤쪽에 정말 많은 옵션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신차가 또한 굉장히 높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입고와 동시에 각종 경정비까지 마친 차량이라서 지금 경정비 금액 또한 천만 원 상당 지금 투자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경정비 이력 내역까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실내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모습입니다. 차량 색상은 역시 플래그십 세단답게 가장 잘 어울리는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 상단부 쪽에는 이제 썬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쪽 라이트 양쪽을 보게 되면 지금 백화 현상도 하나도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투명도도 굉장히 좋은 라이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천십일 년도부터 적용되는 열 발의 엘이디가 들어간 라이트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정말 큼지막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이 크롬 그릴 또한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크롬 그릴 아래쪽에 보게 되면 이렇게 콰트로라는 배지가 있는데 이 콰트로는 풀타임 사륜구동을 뜻하는 차량이고요. 요즘같이 이렇게 추운 겨울에 정말 필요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운데 쪽을 보게 되면 전방 카메라 그리고 나이트 비전까지 적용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라이트 범퍼라던가 그리고 본네트에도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그럼 바로 타이어 잔여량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남아 있고요. 휠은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테두리 부분에 조금씩 생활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위쪽 휀다라던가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지금 뒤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트레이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남아 있습니다. 지금 뒤쪽 휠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이십 인치 적용이 되어 있고 테두리 부분에 조금씩 생활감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플래그십 세단답게 이렇게 도어 쪽에는 ghost soft closing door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동 상태 또한 정말 원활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차량 후면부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뒤쪽 리어 램프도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곳 없이 정말 좋은 투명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뒤쪽 리어 램프는 이렇게 면 발광 full 엘이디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후방 카메라, 그리고 그 밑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듀얼 머플러까지 정말 멋스럽게 탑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파워 트렁크까지 이렇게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역시나 굉장히 높았던 신차가 일억 육천만 원을 자랑하는 만큼 이렇게 정말 고급 옵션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실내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뒤쪽 이 열 시트를 많이 살려놓기 때문에 지금 골프백은 한 두 개 정도, 그리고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아래쪽 스웨이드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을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청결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버튼을 눌렀을 때는 정상 작동까지 잘 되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영상으로 쭉 보게 되면 외판 상태 정말 깔끔하고요. 지금 뒤쪽 휀다라던가 뒷도어, 앞도어, 그리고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 그리고 앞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사십 퍼센트 현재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아우디의 뉴 에이팔 차량 실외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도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어디가 터지거나 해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지금 시트 색깔 또한 정말 멋스러운 이렇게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사지 시트 기능까지 적용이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도어 트립 쪽에는 메모리 시트가 일 단, 이 단, 그리고 그 밑으로는 보스 스피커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에는 이렇게 마감재가 정말 고급 소재인 알칸트라 소재까지 이렇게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실내 옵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천이백 씨씨 브이팔 엔진을 탑재한 차량인데 실내에 지금 엔진이 걸려 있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정숙한 소음 들려주고 있고요. 지금 엔진 떨림이 실내로 전달되는 잔 진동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계기판 쪽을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사만 구천오백팔십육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에도 각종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이 정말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을 보게 되면 아우디만의 적색 우드 그레이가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어디가 벗겨지거나 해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트립창 매뉴얼 버튼, 우측으로는 내비게이션이랑 음성 인식 버튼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버튼, 그리고 좌측 뒤쪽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까지 이렇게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바로 뒤쪽으로는 나이트 비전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center fascia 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잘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지금 내비게이션을 열었다가 닫았다 할 수 있는 버튼과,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 그리고 뒤쪽 리어 커튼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정말 멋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정말 많은 버튼들이 있는데 제가 양쪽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그 밑으로는 오디오 퀵 버튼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쪽을 보게 되면 전자식 기어봉과 그리고 스마트 키 버튼과 전자 파킹 버튼, 그리고 오토 스탑 버튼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 쪽에는 이씨엘 룸미러, 그리고 그 바로 위쪽으로는 제가 바깥에서 말씀드렸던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썬루프도 이제 인슬라이드 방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확실히 좋고요.
지금 열리고 닫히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에이팔 차량 앞좌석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뒤로 넘어가서 뒤에 공간부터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뒷좌석도 정말 좋은 컨디션의 시트를 자랑하고 있고요. 지금 어디가 벗겨지거나 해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실내 공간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 한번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legroom 공간도 충분히 여유가 있고 헤드룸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랩 쪽을 보게 되면 앞쪽과 동일하게 뒷좌석도 양쪽 모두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전동 선블라인더까지 이렇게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바로 밑에 버튼으로는 뒤쪽 리어 커튼까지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쪽을 보게 되면 양쪽 모두 듀얼 모니터까지 지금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armrest 쪽을 보게 되면 포증 기능까지 지금 적용이 되어 있어서 네 좌석 모두 개별적으로 온도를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그리고 양쪽 모두 전동 시트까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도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마사지 시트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부 천장 부분 쪽에도 알칸트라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정말 고급스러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바로 옆쪽으로는 어 이렇게 엘이디의 무드등까지 정말 고급스럽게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천장 부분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거나 변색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powertrain 쪽 확인하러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천이백 씨씨의 팔 계통의 엔진을 탑재한 차량인데요. 정말 고배기량의 차량인 만큼 지금 엔진 소음도 굉장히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입고와 동시에 차량 누유 부분도 말끔하게 수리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룸도 정말 깔끔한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아우디사의 뉴 에이팔 사 점 이 에프에스아이 꽈트로 알에스이 리어 시트 에디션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에 이천십 년 시월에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과 미션 쪽에도 미세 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옆에 보이는 뉴 에이팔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천백팔십만 원, 이천백팔십만 원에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성비에서 차량을 판매만 하는 게 아니고 차량을 최고가에 매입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싸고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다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진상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